네, 다음에는 어, 아까 우리가 enemy로 사용을 하려고 했던 어, 요 두 번째 예, 일 번을 가져오도록 하죠. 자, 일 번을 자, 이렇게 가져와서 자, 이름은 Blade Pirate 이렇게 할까요? 음, 얘가 해적 이런 거일 텐데 음,
Pirate, pirate.
Pirate, 어, 맞죠, 그죠? Pirate, Pirate. 음, 그리고 얘도 이제 조금 이, 그 이렇게 그 픽셀로 되어 있는 애들은 아까 그 포인트 안 맞, 그 설정 안 하면, 텍스처 설정 안 하면 이렇게 뿌예 보이니까 이것도 이제 예, 다 선택해서 음, 필터 모드를 포인트로 바꿔주고, 자, 여기 압축 설정을 None으로 해주고 Apply를 눌러주면은 이렇게 쨍하게 나오죠, 그죠? 음. 캡틴은 옆쪽으로 좀 빼주고요. 음. 그 다음에 얘도 idle 애니메이션을 만들자고요. Blade Pirate 선택해서 애니메이션 선택을 하고요. 자, create 해서 자, animations에 얘는 블레 블 어, blade가 아니네. 얘는 뭐라고 읽을까? B A L D 이름인가 그냥? 벌 bird? 아, 대머리. 아,
Ball, ball.
bird, bird,
Bold, bold.
bold. 음, 네, bird, pirate, underbar idle. 자, 이렇게 만들어주고, 어, 자, 여기 있는 거 가져오고, 자, 실행 한번 해보고요. 음, 조금 늘려줄까? 칠십? 음, 음, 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얘도 얘 run은 만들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는 애로 어, 생각을 합시다. 가만히 있는 애고, 그리고 처음에 에, 캡틴 쪽을 바라본다고 생각을 하자고요. 어, 그러면 캡틴 쪽을 바라보려면은 스케일을 마이너스 일로 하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요.
만약에 뭐 자식이 안 붙어 있다면 이렇게 그냥 flip을 사용해도 되고요. 그죠? 음, 저는 그냥 요 스케일을 이렇게 변경을 하도록 할게요. 음. 그리고 이제 공격을 받으면은 히트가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요, 어, 애니메이션을 하나 더 만들어서 어, new clip해서 board pi pilot underbar hit인가요? Hit 음. Board pilot underbar hit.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자, 포인트로 변경해주고 압축은 none으로 해주고 apply 눌러주고 자, 가져오고 실행하고 어, 요거네요. 그죠? 음. 히트는 조금 빨라야 될 것 같아. 예. 그래야, 그래야 조금 덜, 어, 어색하니까 적당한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이 정도면. 음. 됐고, 자, 그 다음에 idle로 오고. 자, 위쪽에, 어, 애니메이터 컨트롤러를 보면은 저 bird pilot 컨트롤러가 있고, 제가 한번 열어보면은 idle 하다가 언제든지 히트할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idle 하다가 언제든지 히트할 수 있고, 히트하다가 언제든지 idle로 올 수 있겠지, 그지? 음, 히트가 끝나면 이제 idle로 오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래서 파라미터로 얘도 int로 한번 만들어주고, 얘도 state로 만들고요. idle에서 hit로 넘어갈 때, 예, 우리가 사용 안 한 게 뭐가 있죠? 영은 idle, 일은 run, 이는 attack이었죠, 그죠? 어, 그래서 삼 번은 히트로 할까요? 어, 삼 번은 히트, 삼 번은 히트. 자, 그리고 얘, 어, has exit time은 필요가 없을 것 같고, duration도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음, 요렇게 맞춰주면 될 것 같아요. has exit time 필요 없고, duration 필요 없고요. 자, 영영 해주고, 얘는 삼으로 해주고. 음. 자, 그리고 히트한 다음에 idle로 넘어갈 때는 언제 넘어갈까요? 히트가 다 끝난 다음에 넘어가야 되겠죠, 그죠? 어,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 얘는, 어, 아까 그 attack과 비슷하게 has exit time 끝나면 넘어가겠다. 그리고 exit time 그냥 만땅 채우고 넘어가겠다. 그리고 fix duration은 끄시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딱히 컨디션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영으로 안 맞춰줘도 될 것 같아. 어, 알아서 끝나니까, 그죠? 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 스크립트 하나를 만들어야 되겠죠, 그죠? Bird, bold, bird,
Bold, bold.
bold, 어, bold pirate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스크립트를 먼저 부착하자고요. 자, 부착을 하고요. 자, 더블 클릭을 해서 자, 열어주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애니메이터를 가지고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anim을 가져오고요. 어, this get component animator 가져오고, 어. 그리고 얘는 일단은 맞았을 때 애니메이션을 하는 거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그냥 테스트로 하나를 만들어 보자고요. 어, 만약에 input에 get mouse button down 화면을 눌렀다면은 테스트로 자, 어떻게 하겠다? 아, this 점 anim에 에, set integer 어, state를 삼 번으로 바꾸겠다. 그럼 idle에서 hit 음, 애니메이션 전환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테스트 해보는 거죠, 그냥. 이게 애니메이션이 잘 전환이 되는지.
네.
음. 자, 그래서 자, 저장 한번 해주시고, 자, 실행을 눌러서 자, 클릭을 한번 쭉 해보면 어, 잘 되는 것 같은데 얘도 지금 넘어왔다가 일로 들어오네요, 그죠? 이렇게, 그지? 예, 뭐가 문제일까? 자, 끄고, 자, 화살표 확인해 보자고요. 삼. 얘는 그냥 넘어갔어. 근데 왜 여기에서 일로 다시 돌아올 때 삼이잖아. 그럼 얘가 문제인가? 삼. 아, 해당 state의 값으로 설정이 안 되고 있나 보네. 아하.
버튼을 누르면 삼 번으로 넘어가는데, 음, 자, 실행을 한번 해보고 버튼을 누르고 히트가 끝나기 전에 중지 버튼을 한번 눌러보자고요. 이렇게요. 어. 그래서 애니메이션이 어디 쪽에서 우리가 잘못 만들었는지 한번 살펴보자고요. 음. 자, 그러면 얘는 잘 됐고 히트. 자, 다음 프레임, 자, 다음 프레임, 다음 프레임, 다음 프레임. 여기를 봐야 되지. 자, 다음 프레임. 어, 아이들로 넘어왔는데 아이들에서 왼쪽을 보면은 얘가 지금 삼으로 잡혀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죠? 어. 원래는 어떻게 돼야 돼요? 영으로 돼야 되잖아, 저 state가. 그지? 얘가. 왜냐면 state가 영일 때 뭐 하니까? 요거 하니까. 그지? 근데 얘는 지금 쫑 하고 나서, 아, 그러네. state가 삼으로 지금 고정돼 있네요. 그죠? 어, 요거 때문에 그런 거네. 여기에서 만약에 영으로 이렇게 바꿔줬다면 얘가 이렇게 실행되겠지, 그지? 보이죠, 그죠? 어, 그러면 이제 요 세트 해줘야겠네, 여기 세트. 결국에는. 그죠? 어, 그러면 결국에는, 결국에는 요 세트 해줘야겠네. 그러면은, 어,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지? 여기에서 애니메이션 끝나면, 애니메이션 끝나면 아이들을 해야 되니까 결국엔 또 시간을 재야 되겠네요. 그죠? 어, 시간을 또 재야 됩니다. 아, 근데 이렇게 계속 시간을, 어, 시간 재는 거 연습도 할 겸 그냥 합시다. 방법이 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음, 자, 그러면은 뭐가 필요하죠? 시간 재려면은 변수 델타가 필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버튼을 눌렀다면은 요거잖아요. 그죠? 버튼을 눌렀다면은 여기에서 시간을 재면은 안 되겠죠. 그죠? 왜냐면 버튼 눌렀을 때는 요 안에서 한 번밖에 호출이 안 될 테니까 요 안에 요만큼은 한 번밖에 실행이 안 돼요. 그죠? 어, 그러니까 버튼을 눌렀다면은 어딘가에다가 flag를 딱 달아놓고 지금 버튼 눌렸다. 그리고 나서 요 밑에서 업데이트 돌아갈 때 시간 재야 되겠죠. 그죠? 어, 그러니까 뭐가 하나 있어야겠죠. 그죠? 음, private is hit false.
기본이 false니까 false는 안 줘도 되겠죠, 그죠? 어, is hit. 어, 그래서 this is hit. 자, 여기서 true로 만들어 주고요, 먼저. 그러면 이제 만약에 여기에서 어, 히트가 되었다면은 요 안에서 이제 시간을 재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 this delta time delta time 해서 만약에 this delta가 어, 애니메이션 히트가 어, 영 점 일삼삼이네요. 영 점 일삼삼. 그죠?
네.
어, 영 점 일삼삼 요거보다 크거나 같다면 어떻게 된 거야 이제? 애니메이션 음, 히트 애니메이션 음, 종료 이거죠, 그죠? 어, 그리고 또 다시 히트 될 수 있기 때문에 델타를 초기화 해주고, 자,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해요? 애니메 set integer state, 자, 영으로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겠네요. 그죠? 여기에서는 어디로 전환이요? idle animation으로 전환 이렇게 해줘야 되겠네요. 그죠? 어. 그러면은 요것도 하고 뒤쪽에서 여기 또 하면은 별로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자동으로 넘어가게 했는데 지금 그걸 우리가 코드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 굳이 이렇게 만들지 않아도 어, 컨디션을 그냥 박아놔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일단은 들어요. 실행. 어, 잘 되죠, 그죠? 어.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기에 예, state가 삼으로 남아 있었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였죠, 그죠? 어. 어, 지금 이렇게 히트가 되면 히트 히트 이렇게 되는데 어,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러 사람 여러 다방면에서 공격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지? 예. 히트는 언제든지 이렇게 히트가 돼야 될 것 같아. 그지? 히트 한 번 됐다고 다음 히트가 들어올 때 반짝이지 않으면 안 되잖아, 그지? 예. 그러니까 플레이어가 이제 이렇게 여러 명이 있다고 쳤을 때, 이렇게 여러 명이 있다고 쳤을 때 A도 얘 때릴 수 있고 얘도 얘 때릴 수 있잖아, 그지? 근데 때리는 타임이 서로 다를 수 있단 말이야. 딱딱 이렇게. 예, 그러면 그때마다 얘 어떻게 해야 돼요? 딱딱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잘 된 것 같고. 음... 자, 그러면 조금 이어서 해볼까요, 여기에서? 어, 이동, 공격, 공격, 공격. 어, 이제 공격 될 때마다 이제 예, 히트, 히트 하면 되겠네요, 그죠? 우리 C샵 할 때 늑대 고블린 한 거 기억나죠, 그죠? 어, 마린, 마린 한 거 기억나죠? 어, 그대로 여기서 사용을 할 겁니다.